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? 눈에 보이는 것 아니면 보이지 않는 것. 근데 애굽, 그죠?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와 같다는 겁니다. 늘 그냥 눈에 보이는 애굽만 계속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보이지 않지만 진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무엇을 의지할 것인가? 우리의 어려움 속에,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속에 갈대 지팡이와 같은 그 세상은요, 붙드는 순간 잘 될 것 같지만 진짜 풍요와 평안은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당장 눈에 보여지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진정한 풍요함과 평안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갈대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의 지팡이를 붙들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죠. 전능하신 주 나의 하나님, 주의 말씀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. 우리의 삶 속에 바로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. 세상의 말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인생, 그 인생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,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이 없습니다. 능치 못하실 이 전혀 없네. 우리의 모든 간구도, 우리의 모든 생각도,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. 불가능한 일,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. 주의 말씀 의지하여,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 전능하신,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. 능치 못하실 일이 전혀 없네. 우리의 모든 간구도, 우리의 모든 생각도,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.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. 주의 말씀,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주의 말씀 의지하여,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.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.
우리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가 분별하지 아니한다면 우린 본능적으로 늘 애굽을 의지하며 살 것입니다. 그러하기 때문에 주님, 내가 분별하게 하셔서 보이는 애굽과 같은 갈대지팡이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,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게 해달라고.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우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.